자, 이번에는 여러 가지 분수의 곱셈을 한번 알아볼 거야. 대분수와 대분수가 서로 곱해질 때는 어떻게 하는가? 우리가 지금 분수의 곱셈을 어떤 순서대로 공부하고 있냐면 분수와 자연수 곱하기를 먼저 배웠고 그 다음에 진분수끼리의 곱셈. 자, 오늘은 대분수끼리의 곱셈을 한번 살펴볼 거야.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게 가분수로 바꾸어서 계산하는 게 솔직히 가장 쉽고 정확해. 이와 사분의 일 곱하기 일과 삼분의 일. 자, 이와 사분의 일을 가분수로 바꾸면은 이, 사, 팔에다가 일을 더해서 구, 이렇게 사분의 구가 되는 거고, 일과 삼분의 일을 가분수로 바꾸면은 일 곱하기 삼은 삼 더하기 일, 그래서 사, 삼분의 사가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진분수 곱셈 할 때랑 똑같이 대각선끼리 약분이 되는지를 보면 돼. 오, 사가 같이 들어있네. 사로 약분을 할 수 있겠다. 그 다음에 이쪽 대각선은 삼으로 약분이 되지. 자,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어떻게 한다? 끼리끼리 곱한다. 분모는 분모끼리, 분자는 분자끼리. 그러면은 일 곱하기 일 분의 삼 곱하기 일. 그러면 결국에는 일분의 삼이고 분모가 일일 경우에는 요거는 생략해도 돼서 결국에는 삼, 여기 삼이 나오게 되는 거지. 이거를 그림으로 한번 살펴볼 수도 있는데 사실 그림으로 보는 게 조금 더 헷갈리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. 한번 볼까? 이와 사분의 일 곱하기 일과 삼분의 일이잖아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얘를 나타내려면 일, 이, 이만큼 갔지. 그 다음에 사분의 일만큼 하나, 둘, 셋, 네 칸 중에서 요만큼 한 칸을 온 게 여기까지가 이와 사분의 일을 그림으로 나타낸 거야. 그런데 이 중에서, 그러니까 요만큼이지, 이만큼이 왔는데 지금 빗금친 이 부분이 되겠지. 자, 이 부분 중에서 일과 삼분의 일만큼이래. 그러면은 여기 세로축을 봐야 돼. 일과 일과 세 개로 쪼갠 것 중에 한 조각 이만큼을 이야기를 해. 즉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지. 지금 두 번 빗금 쳐진 부분이 정답인 삼이 되는 거야. 왜 그렇게 되는지를 식으로 한번 보여줄게. 자, 이와 사분의 일이잖아. 이와 사분의 일을 곱 뒤에 나오는 곱할 수의 자연수랑도 곱하고 그 다음에 분수랑도 곱해서 나중에 더해주는 형식이거든. 자, 이와 사분의 일 먼저 자연수랑 곱해주지. 곱하기 일. 그 다음에 이와 사분의 일을 분수 부분이랑 곱해주는 거야. 얘네가 이렇게 쪼개진 거야. 쪼개졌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은 곱하기 일은 그냥 자기 자신이니까 이와 사분의 일이 나오고, 지금 이 부분은 다시 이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준 거야. 그래서 약분을 하고 곱하기를 해줬더니 사분의 삼이 되고 나중에 이것들을 더해주니까 삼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이게 어떻게 삼이 되는지 볼까? 그림으로 여기가 한 칸이니까 일이지.
그다음에 여기다 그림이 두 칸이니까 이지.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을 일로 가져오고 이 부분을 일로 가져오고 이 부분을 메우면은 또 한 칸이 이렇게 채워지거든. 그래서 삼 이렇게 되는 거야. 잘 모르겠으면은 그냥 대분수는 무조건 가분수로 바꿔서 계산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. 자, 다음 한번 볼까? 분수 곱하기 자연수 또는 자연수 곱하기 분수. 자, 이럴 때는 그냥 자연수 밑에는 분모 일이 생략돼 있다. 지금 아까 봤던 얘랑 같은 꼴이지. 그냥 분모가 일인 게 생략이 돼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좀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. 오 곱하기 사분의 삼, 우리 이미 이렇게 분자랑 자연수랑 곱해라 라는 걸 알 수 있지. 그 원리가 여기에 있는 거야. 자연수 오라는 거는 결국 분모 일분의 오라는 뜻이거든. 그러면은 우리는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한다라는 거를 배웠잖아. 그래서 일 곱하기 사는 사고 오 곱하기 삼은 십오. 그래서 요거를 다시 대분수로 바꾸면 삼과 사분의 삼이 되는 거지. 자, 자연수가 뒤에 나오는 경우도 똑같아. 그냥 밑에 분모가 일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쉬워. 근데 이미 이 생각을 하기 전에 우리는 자연수는 무조건 분자랑 곱한다라는 걸 알고 있잖아. 그래서 결국에 오 곱하기 일은 오, 이 곱하기 사는 팔. 이걸 다시 대분수로 바꿔주면은 일과 오분의 삼이 되는 거지. 자, 여기 밑에 두 문제만 한번 같이 볼까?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래. 이와 삼분의 일 곱하기 일과 이분의 일. 여기 위에 봤던 그림이랑 똑같은 원리야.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처음에 숫자는 가로로 가는 거야. 일, 이와 삼분의 일만큼 온 거지. 자, 이 중에서, 이 중에서 일과 이분의 일만큼이래. 일과 이분의 일. 뒤에 숫자는 세로를 얘기를 해. 자, 요만큼 왔고 이만큼 왔고 그 범위 안에 있는 이 녀석이 정답인데 이거를 그냥 식으로 쉽게 생각할 수 있어. 잘 봐. 지금 가분수로 바꿔준 거를 알 수 있지. 얘를 가분수로 바꾸면 이, 삼은 육, 칠. 그 다음에 이 녀석을 가분수로 바꾸면은 일, 이는 이에다가 일을 더하니까 삼. 분모는 분모끼리 곱해서 삼 곱하기 이는 육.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서 칠, 삼, 이십일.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지. 자, 그리고 또 뭐야? 약분이 돼버리잖아. 그지? 앞에서 약분을 했어도 됐고 계산한 다음에 약분을 해도 돼. 삼으로 약분이 되잖아. 삼, 칠, 이십일, 삼, 이, 육. 이분의 칠인데 이거를 다시 대분수로 바꿔주면 이, 삼은 육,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이렇게 해도 되고 아예 여기에서부터 약분을 하고 들어와도 상관없다라는 거. 자, 이번에는 이 번 문제 한번 볼까? 지금 바르게 계산한 것의 기호를 써보래. 일단 어떤 게 바로로 했는지를 보려면 순서가 잘못되지 않았는지를 보면 돼. 약분이라는 거는 반드시 계산을 하는 과정에서 해야지 되는 거야. 지금 정답은 니은인데 지금 기역이 왜 틀렸는지를 볼게. 지금 여기에서 대분수 상태에서 약분을 해버리면은 계산 결과가 달라져. 왜냐하면은 여기 앞에 붙어있는 일이라는 거는 칠분의 칠을 의미하는 애거든. 근데 약분을 해서 일로 만들어 줘 버리면은 얘가 일분의 이가 돼서 자연수가 돼버리잖아. 그러면은 이게 말이 안 돼. 얘랑 얘랑 같은 애가 아니라는 얘기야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반드시 가분수로 먼저 바꿔준 다음에 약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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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를 까먹으면 안 되겠어.